할렐루야, 오메가교회 황성은 목사입니다. 사랑하는 여러분, 지금은 마지막 때입니다. 누가복음 이십일 장에서는 마지막 때에 성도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. 스스로 주의해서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너희 마음이 짓눌리지 않게 하라 말씀하고 있습니다. 술 취함, 방탕함, 생활의 염려, 무엇이 있겠습니까? 관계의 문제, 재정의 문제, 진로의 문제 때문에 여러분의 마음이 짓눌리지 않도록 하라는 것입니다. 그렇게 하기 위해서 삼십육 절 말씀에 너희가 항상 기도하고 깨어 있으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. 사랑하는 여러분, 청년들 항상 기도하십시오. 새벽을 깨우십시오. 범사에 감사하십시오. 그리고 믿음과 소망과 사랑으로 살아가십시오. 승리할 것입니다. 샬롬.
이 땅의 청년들을 예수 그리스도께로, 오메가교회 황성은 목사의 비전 칼럼이었습니다.